자, 발전 문제 오십일 번 보겠습니다. 다음 보기에서 A B 합집합 C와 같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요. 자, 첫 번째 솔루션은 우리 연산 법칙에 입각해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차집합은 교집합으로 바꿀 수 있고 이 뒤에 있는 집합에 여집합이 탄생을 해요. 자, 그럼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 이 complement가 분배가 되고요. 어, 연산 종류가 모두 교집합이기 때문에 교환 법칙이 성립해서 지들끼리 자리를 막 바꿔도 됩니다. 자, 기역 봅시다. A B C네요. 자, 이 앞쪽 부분을 여러분 A B로 만들어 주시면 음, 앞에 거 차집합하고 뒤에 거 차집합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단 기역은 되고. 자, 니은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B여잡, B여집합과 C여집합의 자리를 바꿔요. 자, 교집합이니까 바꿀 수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 교집합을 차집합으로 바꿔주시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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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교집합도 차집합으로 바꿔주시면 얘가 또 이제 이 complement가 뒤집어져야 되니까. 자, 니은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인데요. 자, 디귿 같은 경우에는 디귿 보기를 좀 바꿔볼게요. 자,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꿔주면 어, 이 뒤에 있는 B는 여집합이 되지. 그 다음에 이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꿔주면 이 뒤에 있는 집합은 여집합이 되죠. 자, 근데 보시면 여러분 또 연산 종류가 다 교집합밖에 없어요. 이런 건 이제 우리가 어, 뭔가 분배 법칙으로 묶은 건 아니죠. 자, 모두 교집합이란 말이야. 그럼 여러분 어쨌든 이 네 개의 집합의 공통 원소를 뽑아내겠다는 얘기인데 지금 A가 겹쳐지고 있으니까 이런 거 쓸 필요가 없다고. 자, 어때요? 보기랑 지금 문제에서 준 거랑 비교해 보시면 표현이 같죠. 자, 그래서 일단 답은 오 번인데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같은데 어, 이런 연산 법칙 문제는 여러분 좋아요. 이렇게 연산을 위배되지 않게 잘 해내셔가지고 증명을 하셔도 좋아. 근데 벤 다이어그램으로 푸는 방법이 있잖아요. 자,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도 한번 해볼게. 자, 잘 보셔야 돼. 자, 세 개짜리 벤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빛의 삼원색 또는 세 개 삼원색 그림을 그려주는 거라고 했고요. 자, 잘 보셔야 돼. 자, A에서 B 합 C를 뺄 거야. A에 색칠을 해놓고 B 합집합 C가 포함하는 부분을 지워줄 거예요. 요래. 자, 그럼 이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자, 요렇게 그려놓을게요. 자, 기역 보시겠어요? 자, 기역은 A B에서 C를 빼는 거란 말이야. 이 A B까지 여러분들이 벤 다이어그램을 뭐 A를 그려놓고 B를 빼고 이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A B를 어떻게 알려드렸냐면 사과 모양이라고 알려드렸어. 자, 이렇게 사과 모양에 색칠을 해놓고 C가 포함하고 있는 부분을 이렇게 지우시는 거예요. 어때요? 얘랑 모양이 똑같죠?
자, 그러면은 A 마이너스 C는 여러분들 어떻게 그리고 시작하시면 되겠어요? A에서 C를 뺄 거니까 A와 C를 비교했을 때 A 쪽 사과 모양의 색칠을 해두시고 B가 차지하고 있는 영역을 이렇게 지워주시면 얘랑 모양이 똑같죠. 자, 디귿 갑니다. 자, A 마이너스 B랑 A 마이너스 C랑 교집합을 해야 돼. 그러면 저는 A 마이너스 B랑 A 마이너스 C를 색칠을 해서 이 크로스된 부분을 찾아볼게요. 자, A 마이너스 B. 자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. 자, 크로스된 부분은 어디예요? 이 부분 맞죠? 자, 이 부분 맞죠? 자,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솔루션 일과 이 중에서 누가 더 좋은 방법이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없어요. 둘 다 아실 줄 아셔야 되고 문제마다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푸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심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.